자, 이번 영상은 운명의 결투 다크카카오 미스트플라워 대결 구도의 뭐 신규 컨텐츠 형식으로 나왔지만 오류 탐사대를 약간 변형한 컨텐츠예요. 다크카카오를 여러분들이 약간 성장시키는 개념으로 공격력 성장 그리고 쿨 타임 감소 포인트 얻어서 이렇게 레벨업을 할 수 있고요. 제가 해보니까 하루 만에 과금 같은 거는 따로 안 해도 충분히 다 만렙을 찍을 수 있고 각성 성장도 좀만 하다 보면 만렙을 찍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초반에 물론 다른 보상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운명 보상 보면 정산 보상이 중요하거든요. 제가 볼 때 이번 시즌은 운명의 결투 재선택 티켓이 개수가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결투 코인 가격도 싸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구매 가능하거든요. 일단 기록 세울 때까지는 초반에는 이거 많이 구매해서 기록 세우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럼 어떻게 저는 삼 등으로 좀 밀려났는데 어떻게 세웠냐? 제가 팁을 좀 드리자면 이번 시즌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크렘브륄레맛 쿠키를 키워라. 이 쿠키가 운명의 결투에서 가장 사기적인 쿠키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작할 때 크렘브륄레는 기록을 위해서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쿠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쿠키와 함께 스타트 멤버로 있으면 좋은 쿠키, 추천드릴 만한 쿠키는 트위즐 쿠키, 흑당, 산호초, 의적, 블랙베리, 아라모드, 페스츄리도 저는 또 추천드리는 쿠키 중에 또 하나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뜨는 쿠키 중에 제가 언급한 쿠키들 뜨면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급적이면 사격형, 침투형 뭐 이렇게 나오면은 고릅니다. 왜냐하면 그 두 개로 이루어진 버프가 사기적인 버프가 끼어있는 게 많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쿠키 선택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버프 선택이 중요합니다. 제가 실제로 이 등 달성했을 때 어떤 쿠키 선택, 어떤 버프 선택했는지 녹화한 자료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핸드폰으로 녹화해서 좀 비율이 안 맞는다는 점 죄송하고요. 자, 시작은 여러분들이 다시 불러오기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렘이 나올 때까지 reroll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급적이면 크렘이랑 같이 뜨는 쿠키가 앞서 언급한 좋은 쿠키들 있죠? 그 쿠키랑 같이 떴을 때 화면 위쪽에 보이는 이 reroll권 많이 모아두시고 그때 올인해서 좋은 거 뽑는 데 투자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크렘 떴다고 좋은 버프 돌리는 데 다 쓰지는 마세요. 이거 왜, 이것도 모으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자, 시작했을 때 이렇게 다크 카카오랑 같이 시작하고 절대 자동 선택 이거 눌러놓지 마세요. 자동 선택하면은 고르려고 해도 자동으로 골라지기 때문에 선택 못하거든요. 왼쪽 자동 선택 해제, 자동 전투는 해주세요. 이 점 오 배속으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자동 선택만 하지 말아주시고, 쿠키들 스킬 도는데 스킬도 가만히 냅두지 마시고 다 연타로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쿨 도는 대로. 자, 여기 이렇게 스킬이 뜨는데 다시 불러오기 있죠? 이걸 돌려서 이제 좋은 거 뜰 때까지 돌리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가 뜰 때까지 이제 계속 돌렸냐, 일단 원하는 건 공격 속도, 뭐 사격 쿨 타임 감소 이런 거 뜰 때까지 일단은 돌릴 생각이었어요. 근데 공격 속도가 바로 나왔죠? 그래서 일단 공격 속도 고르고 바-, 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스킬 하나 고르는데 레전더리 버프 나왔다고 바로 고르지 마시고 사격형 관련된 거 일단은 좋은 거 먼저 골라야 됩니다. 광폭화 있죠? 이 광폭화는 혜택 쿠키 보스 그 전에 이게 나오면 고르시면 됩니다. 너무 일찍 고르면요, 쿠키가 마지막 보스 잡기 전에 다 죽어버리거든요. 적당한 지점은 저도 최적화는 못해봤지만 해태 보스가 나오기 이제 전 보스 뭐 그쯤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초반부터 고르면은 저는 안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보면 일 초 남았죠? 사실 여기서 삼 번 골랐어야 됐어요. 근데 너무 당황했어. 일 초 남은 거 보고 이 번 골랐어요. 사실 이거 삼 번 골랐으면은 기록이 더 좋지 않았을까. 여러분들은 네, 미리 잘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추천드린 거는 네, 사격형으로 일단 맞춰서 버프 할 거기 때문에 사격형으로 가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버프도 조합 가능 요런 거는 뭔 뜻이냐면 요 세트가 맞춰지면은 새로운 능력이 더 조합으로 생기거든요. 이렇게 아무것도 조합 가능이 안 뜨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합 가능으로 뜨는 걸로 고르는 게 더 좋다는 뜻입니다. 근데 일단은 어, 여기 있는 능력이 더 안 좋으니까 다시 돌리고, 자, 사실 보스에게 주는 피해 이것도 좋아요. 하지만 지금 필요한 거는 사격형의 일 초 감소, 초반에는 그걸 노리는 게 좋거든요. 일 초마다 적에게 주는 피해량, 이거는 정말 뒤에서 나오면 무조건 고르는, 그리고 이것도 사격형 침투형 공격력 쿨 타임, 저는 일단 삼 번을 골랐어요. 근데 이게 사실 이 번 하면은 조합 보너스로 버프 하나가 더 생기거든요. 레전드 버프를 여기서 고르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음에 조합 가능 요거 뜨고 다음에 조합 버프 맞춰도 새로운 능력이 다음에 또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을 먼저 골라도 돼요. 조합 가능이 떴다고 해서 얘를 무조건 골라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 자, 요렇게 떴는데 저는 일단 여기서 가운데에 골랐어요. 얘가 이제 그래도 공속 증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사격 침투 공격력 쿨 타임 감소 여기 있죠. 그래도 제일 원하는 게 왼쪽에 보면 이겁니다. 초반부터 제가 계속 원하던 게 이거예요. 사격, 침투, 쿠키 기본 공격 시 쿨 타임 일 초 감소. 제가 초반부터 이걸 원해서 계속 reroll 했던 거예요. 이게 정말 사기거든요. 크렘은 이게 진짜 생명이기 때문에 네, 이걸 정말 찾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광폭화 떴죠? 전 여기서 광폭화 했습니다. 네, 광폭화 누르고 이제 버프 하나 더 고르죠? 자, 여기서 제가 또 고른 건 사격, 침투, 공격력, 그리고 조합 가능 요게 있죠? 이게 굉장히 메리트 있어 보이고 이거 맞추면 또 새로운 능력도 생기고, 그래서 요거 골랐습니다. 자, 아까 말한 대로 그 새로운 능력이 뭐냐면 방어력 감소 효과 부여 후 사 초 동안 오십 퍼센트 추가 피해, 세트 효과에 따라서 이런 능력도 따로 있으니까 이렇게 맞춰주면 좋다. 여기서 쿠키는 제가 왜 그냥 호밀로 갔냐면 스타더스트가 발동할 때 스킬 발동까지 좀 지연이 좀 많이 되거든요. 근데 호밀은 바로 이렇게 발사가 되니까 그냥 호밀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딜 최대한 많이 넣는 걸로 reroll을 했고, 네, 치명타율 이제 저거 떠서 계속, 저는 치명타율 이런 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보스한테 피해 증가 이것도 떴거든요. 버프 중에 뭐 아군을 회복시키고 방어력을 증가 이런 거는 기록 경신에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피해 증가, 네, 되게 순삭되죠. 자, 여기서 치명타율 증가시켜 줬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 증가, 그 다음에 또 reroll 해서 웨이브마다 공방체가 여기 떴는데 저는 이거 선택 안 한 이유가 지금 너무 늦었어요. 이제 거의 보스 끝나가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저 넘겼습니다. 저것도 좋은 건 맞는데 지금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라 초반이면 모를까. 최대 체력이 가장 높은 아군이면 다크 카카오가 되겠죠. 근데 다크 카카오보다는 크렘이 메인 딜이기 때문에 어, 넘겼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간 고정 피해만큼 추가, 이게 좋기 때문에 전 이거 골랐고요. 그리고 이 세트 효과 조합 가능 때문에 쿠키 힘이 증가, 네, 능력도 발동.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죠. 산호초도 좋다고. 다행히 산호초도 또 떠줘서 산호초로 갈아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버프도 좋은 거. 자, 치명타 확률 나왔죠? 저 치명타 피해 증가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스치기만 해도 다 죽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에 뭐 했는지 기억해 나가면서 어, reroll권 많이 쌓아두고 하면은 이렇게 좋습니다. 남은 시간 추가 이런 거는 필요 없고요. 요정 소환 이런 것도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이제 제한 시간 있으니까 여러분들 최대한 제한 시간 고려하고. 자, 여기 나왔습니다. 치명타 적중 시 디버프, 치명타 피해 증가, 이거 좋습니다. 이것도 딜 어, 상당히 더 들어가기 때문에. 자, 아라모드 제가 초반에 말했죠. 아라모드도 나오면 좋다.
사실 저거 아라모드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정신이 없었나봐요. 이거 호밀했어요. 근데 상관은 없어요. 왜냐, 그냥 바로 순삭하기 때문에 아라모드 했으나 뭐하나 사실 큰 차이는 없었어요. 요렇게 일단은 끝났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버프까지 뭐가 좋은지 좀 분류해 가면서 쿠키도 뭐가 좋은지 좀 구분해 가면서 이번 시즌은 결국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크렘이 사기다. 일단은 초반에 등수 좀 높게 찍고 나서 나머지 이제 사도 여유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안전하게 등수 찍고 나머지 재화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정산보상 좋으니까 여러분들 따라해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